안녕하세요. 대전 누수탐지 지킴이 씨에스아이 누수탐지입니다. 오랜만에 블로그에 올리게 되는데요. 바쁜 일정이 많아서 글을 올리지 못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대전 누수탐지 현장은 탄방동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 봉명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그리고 구암동의 다가구주택, 그리고 청솔아파트 누수탐지 이야기입니다. 탄방동에 있는 네스트빌 주상복합 아파트 무려 같은 곳에 삼 년 동안 누수가 되었다는데요. 과연 무슨 사연인지 배관 누수 검사를 해봅니다. 아주 가끔씩 물방울이 맺히고 떨어지니까요. 그래도 완벽한 검사를 위해 검사했는데 역시 이상 없음.
되게 잘하는 것 같다. 여기가 좀 소개를 해주자.
오자마자 발견한 이상한 점을 즉시 확인해 봅니다만 역시나 싱크대 하수관 역류가 발생하네요. 바로 소통 작업을 해요. 드릴링과 석션으로 찌꺼기들을 완전 배출 완전 흡입해 드렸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지 내시경으로 확인을 해보고요. 물도 여러 번 테스트해서 역류하지 않는지에 대한 고객님의 우려도 확인해드려요. 많은 양의 물을 한꺼번에 버릴 때 발생하는 역과 현상인데 막힘도 있었겠지만 결정적 원인은 영구배가 맞지 않아서 발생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삼 년 동안이나 지긋하게 괴롭힌 탄방동 누수의 원인이 두 가지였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하게도 맞아떨어지는 것이죠. 한 가지라면 벌써 해결되었을 부분인데 그동안 다녀가신 전문 업체가 안타깝네요. 다음 현장은 둔산동 청솔아파트입니다. 아래층 주방 식탁 천장 위에서 물이 떨어진다고 긴급한 연락을 받았는데 강화 마루네요. 그래도 문지방이 있어서 탐지가 수월했던 점이 다행입니다. 문지방을 이용하여 거리를 측정해보고 정확하게 팠네요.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오는 T자 부속 보이시죠? 청솔아파트 누수는 바로 이곳 온수배관의 문제였던 것이네요.
배관 보수도 꼼꼼하게 해드립니다. 재압력 검사도 합니다. 누수가 또 발생하는지 보수 부분은 이상이 없는지 아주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이상 없네요. 그럼 시멘트로 마무리해드리고요. 다행스럽게도 큰 손상 없이 강화 마루도 복구가 가능한 부분이라 깔끔하게 공사해드렸어요. 다음은 구암동 다가구 주택 현장. 이곳은 십 년째 단골인데요. 누수 단골이 좋은 것도 아닌데 십 년을 한 업체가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있겠죠. 금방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사진도 별로 찍지 않아요. 그만큼 고객님께서도 믿으시니 그 신용을 저도 존중해드리고 지켜드립니다. 정말 누수가 많은 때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방문하기도 해요. 사진은 남기지 않았지만 왜 이렇게 많은 타일이 파손되었냐 하면 한 곳에서 누수가 발생하면 그 인근의 배관은 싹 교체해드립니다. 십 년간 거래하는 이유가 있죠. 다음 현장은 봉명동의 오피스텔입니다. 지금은 물이 새지 않는데 삼십 초에 한 방울씩 샜다고 해요. 안 새면 새게 하라. 위심 부분에 물 투입, 이중관이니 바로 현상이 발견되어 쉽게 해결합니다. 삼 년 누수도 쉽게 이중관도 쉽게 해결해 드리는데 노하우도 필요하고 정확한 장비 검사도 필요합니다.
거기에 물건 들여놓고 나서부터 바닥으로 안 가고 벽 쪽으로 쏘니까 그런 거죠.
그만큼 하나부터 열까지 중요치 않은 것이 없는데요. 그런 대전 누수탐지 아무에게나 맡길 순 없겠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